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아들 초등학교 졸업식 날이에요. 예, 그래서 지금 집사람하고 지금 이제 왔는데 아들에게 영상 하나 남기려고 그래요. 아무 탈 없이 씩씩하고 자신감 있게 초등학교 졸업한 거 축하합니다, 아드님. 예, 그리고 생각도 늘 깊고, 예, 엄마 아빠 많이 사랑해줘서 고맙고요. 아빠가 항상 말하지만 이제 너는 효도 다 했어. 어렸을 때 한 걸로 다 아빠는 만족하니까. 엄마는 모르겠지만 네 꿈을 이뤘으면 좋겠고, 그동안 공부하느라고 수고했다. 스트레스도 많을 텐데 학원 다니랴 공부하랴, 또 키 작아서 좀 키 스트레스도 있고 할 텐데 그런 거 모든 거 밝고 씩씩하게 견뎌내주고, 다른 사람, 다른 애, 누구보다도 자신감 있고 해맑게 자라줘서 너무 고맙다. 그래. 아, 중학교 가서 지금처럼만 건강하고 씩씩하게만 자라다오. 아빠는 그 이상 바라는 거 없어요. 착하고. <laughs> 어, 욕심 많네 아빠가.
네, 그 말을 했는데.
그래. 그 정도만 하고 아들 진짜 많이 수고 많이 했습니다. 초등학교 졸업하느라고. 사랑하고 항상 멋진 아들이 돼주고, 나중에는 꿈이 뭔지는, 꿈이 뭐 <laughs> 수십 개 아니라 지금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, 항상 매너만큼은 국제 신사가 됐으면 하는 아빠 바람이다. 네가 하는 모든 것은 사회에 악영향만 끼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을 하든 아빠는 적극 지지한다. 사랑한다, 아들아.